네 개? 아니야. 선생님 얘기해줄게. 이거 손 내리고. 우리 친구들이 모르는 것 같으니까 선생님 얘기해줄게. 사천 마리나 들어있어. 사천 마리. 사천 마리나 들어있어. 정말 많지? 그 사천 마리 중에 제일 나쁜 게 세 마리가 있다, 얘들아.
충치.
그 나쁜, 제일 나쁜 세 마리가 뭔지 선생님이 얘기를 할 테니까 한, 한 번씩 따라하는 거야. 니코틴, 니코틴, 타르, 타르, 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 요 세 마리가 있는데 어, 우리 친구들이 아이쿠 좋아하지?
네.
아이쿠 만화 많이 보지?
네.
그 만화를 통해서 얼마나 나쁜지 보고 선생님이 또 우리 몸에 얼마나 나쁜지 그 예쁜 몸, 몸을 보고 얘기를 해줄 거야. 아이쿠 보고 선생님이 요 세 가지가 어, 어떻게 나쁘지? 우리 몸은 어떻게 아프지? 어, 어떻게 아프게 하지? 하면 우리 친구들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네.
어, 아이쿠 보자.
너를
어, 아니, 우주 최고 꽃미남 왕자예요. 그리고 비비는 아이쿠 왕자의 시종 로봇으로 무엇으로든 변신할 수 있는 이만 삼천오백칠십칠 가지 기능을 가진 만능 로봇이죠. 아이쿠 왕자는 지구의 모든 것을 사랑했어요. 단 한 가지만 빼고요.
컬럭 컬럭 아이쿠.
콜록콜록 아이쿠.
콜록콜록 아이쿠.
음, 옛날 옛날 한 옛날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 어느 깊은 산속에 평화로운 동물나라가 있었답니다.
동물나라? 우와, 재밌겠는데? 오리 꽥꽥, 원숭이 독수리 활활활, 코끼리 꽥. 어, 빨리 읽어봐, 빨리 비비.
이 동물나라에는 음, 이 동물나라에는 어, 동물나라에는 어, 어,
응? 응? 이, 야, 답답해. 동물나라에는 어? 동물나라에는
어, 동물들이 하나도 없어요.
에? 아니, 다 어디로 가버린 거야? 응? 비비, 혹시 네가?
에이, 아이, 전 아무 짓도. 어, 으아, 왕자님, 책에서 연기가 나요.
어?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거? 어, 안 되겠다 비비, 우리가 들어가 보자.
어, 저기 어딜요, 왕자님?
어디긴 어디야, 동화책 속이지.
네? 그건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왕자님?
비비, 내가 아니면 도대체 누가 동물들을 구해주겠어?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왕자님.
어? 어?
아이, 몰라.
이봐, 비비. 쟤 왜 저러는 거냐? 굶어서 저러는 거야?
제가 한번 날아보겠습니다. 어휴, 겉보기와는 달리 멀쩡한 데가 한 군데도 없는데요, 왕자님.
으휴, 겉보기에도 멀쩡해 보이진 않아.
온몸이 발암물질로 꽉 차 있어요.
발암물질?
네, 암을 일으키는 무서운 물질이죠. 특히 폐암이요. 게다가 눈은 흐리멍텅, 털은 다 빠져서 듬성듬성, 피부는 쭈글쭈글하네요. 보세요. 기억력도 떨어져서 정신이 깜빡깜빡 하나 봐요. 자, 보라고. 지금 이게 호랑이 네 모습이야.
오, 오, 어? <laughs> 진짜 못생겼네. <laughs> 어? 어? 어, 아니야. 이건 내 얼굴이 아니라고. 거짓말.
우와, 이빨도 누렇잖아.
우와, 입냄새.
에이씨, 짜증나. 담배나 펴야겠다.
이봐, 호랑이. 그 연기 나는 걸 또 피우려는 거야? 내가 지구에서 제일 싫어하는 연기.
하지만 동물들은 다 떠나가고 먹을 것도 없고 공기는 다 나빠지고 친구라곤 이 담배밖에 없단 말이야.
어허, 담배는 당신의 친구가 아니라고요. 당신의 건강이 나빠진 건 바로 그 흡연 때문이에요.
흡연? 흡연이 뭐야, 비비?
담배 피우는 거요.
말도 안 돼. 요렇게 작은 담배가 이렇게 큰 나를 해친다고? <laughs> 말도 안 돼.
으흠, 그 작은 담배 하나 안에 몸을 아프게 하는 괴물들이 사천만이나 살고 있다고요.
내 이름은 니코틴.
피가 다니는 길을 막아 심장병을 일으키지. 내 이름은 일산화탄소. 산소를 빼앗아 머리가 어지럽고 아프게 하지.
내 이름은 타르.
배에 붙어 가슴이 답답하고 기침하게 만들어. 다 나와라 친구들아, 사천 마리 함께 뭉쳐.
맑은 공기 더럽히자.
사람들을 해치자.
사람들을 해치우자.
우리 아빠, 우리 아빠 담배 피워서 엄마 토끼도 있어.
그래, 이제 알겠어. 이 산에 동물들이 하나도 없는 이유를.
그건 내가 무서워서 도망간 게 아닐까?
네가 아니라 네가 피우는 담배 연기가 무서웠던 거지. 그래서 다 떠난 거야. 음.
그, 그, 그럴 리가. 아니야.
너 때문이야. 동물들 내놔. 으이그.
아휴, 그렇구나. 다 내가 피운 담배 때문이었어.
흠, 호랑이, 이게 다 네가 담배를 안 피웠으면 해결될 일이었잖아.
그래.
와!
이제 호랑이는 절대 담배 안 피운다.
어?
어, 근데 담배 연기는 어떡하지?
어? 아, 비비?
네, 왕자님. 이야.
어? 어! <laughs> 담배 연기가 사라졌다. <laughs>
우와, 공기가 맑아졌다.
담배를 끊으니까 벌써부터 힘이 나는데?
어? 비비, 빨리 빨리 돌아가자.
어, 어, 왜요?
호랑이가 기운을 차렸잖아. 이번엔 진짜 잡아먹을지도 모른다고.
아, 네, 네.
비비, 어서 가자.
어?
빨리 빨리.
벌써 가게? 좀 놀다 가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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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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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주 바쁜 몸이라고. 너 담배 피우면 다시 돌아온다. 자, 사건 해결.
우와, 이거 보세요, 알코 왕자님.
만들어 놓은 거야. 이 아저씨는 폐암이라는 걸로 사망을 했거든. 폐암, 암이라는 거는 종기야, 종기. 종기인데 뭐냐면 잘 낫지 않고 다른, 다른 장기, 어, 다른 장기에 잘 가서 달라붙어 사는 종기를 암이라고 해.
어, 그리고 주사 맞아야 돼요?
그럼요. 주사도 완전히 큰 왕주사 맞아야 돼요. 매일매일이요.
맨날 주사 맞아야 돼요?
맨날 맨날 맞아야 돼요. 경준이 고마워요. 경준아, 담배 피워서 이렇게 돼야 되겠어요, 폐가? 안 되겠죠. 담배 필 거예요? 안 필 거죠. 우리 경준이도 이제요 아픈 게 싫어서요 담배 안 피기로 했어요.
우리 아빠 담배 안 펴요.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실 건데, 요 예쁜 치아, 요 예쁜 치아를 담배를 피면 어떻게 만들까? 하나, 둘, 예, 다시 하나, 둘, 셋.
셋.
봤어요.
이가 썩었어요.
썩어서요 이빨이요 밥 먹는데 앙앙앙앙 밥을 맛있게 먹는데 이빨이 부서져 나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우리 아빠.
선생님은 이런 분들을 너무 많이 지금 금연 클리닉이라는 데 일을 하면서 보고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도 담배를 피면
많이 구박을 당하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도 좀 있지만 무엇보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들어야 될 거는 뭘까요? 우리 이에 좋은 음식들도 몇 가지 많이 나오고요. 또 우리
어린이 친구들 안녕. 나는 튼튼이라고 해. 모두 조용히 하고 잘 들을 수 있겠지?
네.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이가 튼튼하고 미소가 예쁜 이쁜이 콩쥐와 이가 누렇고 까만 미운이 팥쥐와 팥쥐 엄마가 살고 있었어. 글쎄 팥쥐와 팥쥐 엄마는 늘 착한 콩쥐를 구박하고 못살게 굴었대.
엄마!
왜 불러?
배고픈데 맛있는 아, 맛있고 달콤한 간식 같은 거 있어?
있지, 있어. 맛있고 달콤한 초코바와 과자가 있네, 있어.
좋아, 좋아. 그러게 우리 엄마라지. <laughs> 아, 엄마, 너무 맛있어. <laughs>
그래, 그래. 우리 예쁜 것. 하지만 초코바를 먹은 후 이를 닦아야 하지 않을까?
어, 싫어요. 이 닦는 거 귀찮아요. 안 닦을 거야.
어머님. 아니, 아니, 얘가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오는 거야?
엄마, 콩쥐한테는 맛있고 달콤한 초코바 주면 안 돼. 나 혼자 먹을 거야.
알았어. 걱정하지 말아라. 야, 콩쥐야. 넌 외양간에 가서 소 밥이나 주고 와. 저, 그게...
엄마, 엄마, 제가 말대답한다?
뭐? 말대답? 이게 어디서 말대답이야?
아야, 말대답한 게 아니라 저도 배가 고파서.
아니, 이게 아직도 말대답이야? 나가 있어!
네, 알겠어요.
여기서 반에 떠고 있다.
나도 뭐 좀 먹을 수 없을까?
여기 떠고 있잖아.
배가 너무 고파.
엄마, 엄마, 우리 엄마. 예전엔 콩쥐 꿀밤도 되게 되게 세게 때리더니 우리 엄마 힘 없어졌나 봐.
이 달콤한 초코바 엄마 먹어.
아이고, 우리 팥쥐. 어쩜 얼굴도 예쁜 것이 마음까지 이렇게 예쁠까?
착한 콩쥐는 아침밥도 못 먹고 팥쥐 엄마가 시키는 대로 소가 있는 외양간으로 갔어. 배가 고파서 일이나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아니.
이때 팥쥐와 팥쥐 엄마는 초코바를 먹고 이를 닦는 것을 깜빡했대.
네.
젖소야, 많이 먹으렴.
고마워, 콩쥐야. 너는 밥 먹었니?
아니, 아직.
또 팥쥐랑 팥쥐 엄마만 먹었구나. 그래, 그럼 내가 너를 위해 신선한 우유를 줄게.
어, 야.
자, 이것 좀 마셔봐.
저거 뭐야?
정말 너무 고마워.
음,
이야, 너무 맛있다.
우유는 말이야, 몸에도 좋지만 치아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해주는 좋은 음식이란다.
차갑고,
고마워, 젖소야.
내가 너무 호.
소가 콩쥐에게 좋은 선물을 했구나. 소의 말대로 우유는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좋은 음식이야. 콩쥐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우유, 멸치같이 치아에 좋은 음식을 많이 먹는 것이 좋고, 음식을 먹은 후에는 반드시 이를 깨끗하게 닦아야 해. 그리고 불소가 들어있는 치약으로 이를 닦으면 충치 예방에 더욱 효과가 좋아. 알겠지? 콩쥐는 일을 마치고 집으로 다시 돌아갔어.
엄마, 엄마, 역시 피자에는 콜라야. 그치?
그럼 그럼 우리 팥쥐는 어쩜 이렇게 센스가 있을까? 다녀왔습니다.
아우, 맛있다.
팥쥐야, 콜라는 이도 많이 썩게 하고 몸에도 안 좋아. 그러니까 이제부터 우유를 마셔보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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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웃겨. 어디서 잘난 척이야? 먹고 싶으면 먹고 싶다고 말을 해. 정말 웃겨.
먹고 싶은 게 아니라 팥쥐 너의 이가 썩어서 아프게 될까봐 걱정돼서. 아니 아니 이게 어디서 말대답이야? 울트라 파워 꿀밤이다. 아휴.
<laughs> 쌤통이다. 너나 이 잘 닦아. 난 괜찮으니까. 이 닦는 것도 귀찮다고.
저런, 콩쥐는 팥쥐를 생각해서 한 말인데. 콩쥐 말대로 콜라는 치아에 안 좋고 우유가 좋다는 걸 팥쥐와 팥쥐 엄마는 모르는 모양이구나. 쯔쯔. 우리 친구들은 다 알고 있지? 콩쥐는 팥쥐 엄마가 시킨 대로 이번엔 밭으로 나갔고 그곳에서 참새를 만났어. 아, 맛있겠다.
콩쥐야, 안녕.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오이와 토마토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오이, 토마토 같은 야채, 과일은 우리 치아와 잇몸을 깨끗하고 튼튼하게 해줘. 달콤한 사탕, 과자보다는 훨씬 좋은 음식이지.
그렇구나. 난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알려줘서 고마워, 참새야. 콩쥐는 참새의 말대로 치아에 좋은 당근과 오이, 시금치, 토마토 등 야채, 과일을 가지고 집으로 갔어. 밥 드세요.
어디 보자. 내가 좋아하는 반찬이 있나? 어? 뭐야? 콩쥐 지가 좋아하는 반찬만 했잖아? 나 안 먹어. 엄마, 나 냉장고에 있는 케이크 먹고 싶어요. 콩쥐야, 나 케이크 줘.
달콤한 빵보다는 멸치, 시금치가 더 맛있고 치아와 잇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이게 어디서 자꾸 잘난 척이야? 이야! 엄마, 콩쥐 좀 혼내줘.
그래, 그래. 저, 저는 그, 그럼 나가볼게요.
아이고, 저 얄미운 걸. 저런 저런. 달콤한 간식보다 멸치, 시금치가 더 맛있고 치아와 잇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좋은 음식인데 구박만 받네. 쯧쯧. 아니, 저게 누구야? 멋있는 도령이 콩지네 집으로 들어가네.